자, 오늘의 소식. 출산율 못 높이면 70년 뒤에 보험료율 42.1%, 연금개혁 수익률 개선 필요하다. 그래? 무슨 상관이냐 지금 씨발. 우리 세대는 그냥 다음 세대를 위해서 돈만 내주고 있는데. 근데 진짜 발판이 되는 그런 세대가 있긴 해. 뭔가 그 뭐라 해야 되지, 이득은 한 개도 못 보고 그냥 다음 세대를 위한, 그렇죠, 억까 세대라고 하죠. 요즘 시청률 플러스 드라마 화제성 모두 1위인 드라마. 모범 택시? 모범 택시가 뭐지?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누구야, 그 짱구 나와가지고 그 짱구야 그 뭐야 바람에 짱구 나와서, 그러니까 그 사람이 죽은 차를 봤는데 거기 돈이 엄청 많아가지고, 아 그거는 모범 시민인가? 소아과 폐과 선언. 왜? 소아과 간판 내린다. 아, 애가 없어서? 초등교사인 지인피셜로는 근무하는 학교에 올해 학구 출생아 수가 57명뿐임. 그래, 애들이 진짜 없어요, 여러분. 애들 없는지 실감하고 싶으면 님들 졸업했던 초등학교 한번 그 하굣길 같은 시간대 있잖아. 대충 막 3시 한 4시쯤에 가봐. 아무도 없어. 그리고 그 재학생 수도 볼 수 있어. 자기 초등학교 검색하면 지금 총 몇 명 있는지.
슬램덩크 효과 받을까? 4월 5일 같은 날 개봉하는 농구 관련 영화 2편. 리바운드. 그 다음에 에어. 야, 근데 요거는 진짜 재밌겠다. 근데 진심. 이게 그 마이클 조던이 나이키 그거 광고, 나이키 광고 그 계약 체결할 때 이야기거든요. 이거는 좀 재밌을 것 같긴 해. 실시간 CGVM 스즈메의 문단속 예매율 25%. 오, 되게 괜찮아. 320만. 던전 앤 드래곤 도적들의 명예. 그 다음에 I'm Hero the Final. 리바운드. 던드 되게 재밌고 그 뭐야 그 되게, 되게 많이 봤다는데. 던드 많이 사랑해주세요. 광주 스타벅스 그다음. 아, 1인 좌석을 그냥 만들어놨네. 독서실 됐네. 와, 근데 그거 진짜 그 킥보드 전기 킥보드 들어가고 충전하고 그 다음에 씨발 무슨 뭐 그 뭐야 있는 그 뭐지? 이거 배터리랑 배터리는 다 들고 와서 전부 싹 다 충전하고 가는 거 그거 좀 에바긴 하더라. 응원가가 마음에 들지 않는 야구팬. 가사 중에 안타를 쳐주세요. 이거 잣같지 않냐? 씨발 안타 치는 게 직업인데 안타 쳐달라고 우리가 빌어야 돼. <laughs> 아, 그래. 롯데 팬인가? 뭐 한화 팬인가 이거?
면접 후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 쌍베 회사입니다. 죄송하지만 같은 포지션 면접 보신 분이 합격이 되었어요. 내일 면접을 취소해야 될 것 같아서 연락드립니다. 이런 적은 처음인데 선착순이었네. 자, 후기. 안녕하세요. 주 쌍베 회사입니다. 어제 합격하신 분이 퇴사를 하셔서 다시 면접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시간 괜찮으시면 회신 부탁드립니다. 3월 30일. 뭐야 이거? 하루? 하루 만에 퇴사를 한다고? 추춘호 했네, 추노. 보배드림 화력 근황. 보배드림이 그 보배 성님들 아니야? 그 씨발 완전 뭐 이상한 애 있으면 그냥 완전 조져버리는데. 어떤 아이가 지나가다가 구형 인피니티 차의 사이드 미러를 살짝 건드림. 차주가 내려서 아이 훈계 추정 10에서 15분. 아이가 울고 있었음. 수리비 100만, 렌트비 400만을 요구. 아이 엄마가 보험이 있다고 하니 현금 보상 유도 60만원. 아이 엄마가 겁이 나서 보배에 질문을 함. 그러자 보배 유저들은 6. 보배 유저들이 로드뷰를 이용해 그 차가 이미 고장난 사이드미러를 가지고 있었던 사실을 발견해줌. 7. 아이가 울게 한 것이 아동학대에 해당된다는 판결 거론. 8. 어떤 유저는 금감원의 보험 관련 사기로 신고. 9. 다급한 차주 사과문 도배. 10. 신상 털리고 성지순례 시작됨. 이 모든 일들이 만 24시간도 안 되어 일어난 일들이. 그래? 예전에 그 보배 성님도 관련된 사건으로 그거 있었는데, 그 존나 완전 개 씹진상 있었는데, 그냥 그 뭐야 포르쉐 끄는 사람이 가가지고 입구 막아버렸잖아. 그냥 포르쉐 들고 와갖고 한번 끌어봐라 하고 그냥. 고깃집이었나? 고깃집 그거 맞았던 것 같아. 경기도에서 일하는 경기도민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있네요. 4월 1일부터 4월 17일 1년간 최대 120만원 복지 포인트를 지급한답니다. 만 18세 이상 만 34세 이하 경기도 거주자. 연간 총 33,000명 모집한다네요.
야, 근데 부산은 진짜 이런 거 없다, 맞죠? 부산 이런 거 아예 없을걸? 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동백전 또 씨발 하다가 완전 그냥 한 두 달 만에 바로 걔 완전 거의 다 동나가지고. 근데 동백전 진짜 개꿀이긴 했었는데, 동백전 10,000원 쓰면 1,000원 돌아오지 않았어? 그냥 개사기였어. 근데 동백전이 아마 한 달에 50만원 제한 아니었나요? 제가 알고 있기로 50만원 제한으로 알고 있는데. 야, 원스토어는 뭐가 남냐 그러면. 피파 씨발 100만원 현질하면 30% 30만원 포인트로 적립해 주는데. 자, 여러분, 명랑핫도그에서 오이 핫도그가 새로 나왔습니다. 자, 이건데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저 오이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자, 여러분, 환타제로 파인애플 향도 출시됐다네요. 파인애플 향? 맛이 아니고? 아, 원래 다 향이에요. 아, 그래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요 환타 요거는 그래 맛있지 않았습니다. 포도 맛은 포도 맛이 너무 세가지고 조금 맛이 떨어지는 느낌. 포도 맛이 너무 세. 내일 국내 최초 송도에 생긴다는 해저 케이블카. 오, 대박이네. 이런 게 있어? 송도에 돌고래도 있어? 아, 만우절 이벤트예요. 씨발, 근데 만약에 만우절 이벤트에 속아가지고 모텔 이런 거 부산 송도에다가 하면 어떡해. 이거 타봐야지 하면서. 충분히 그런 사람 있을 것 같은데.
마르지엘라의 신상 페이스 마스크라네요. 그 에일리언 그 알 까고 나올 때 그거 아니야? 65만원? 65? 아, 이거 뭐야? 비닐봉지를 누가 손톱깎이로 42만원? 예, 또 이거는 근데 취향을 존중해줘야 되고, 그리고 사람마다 돈의 가치는 다른 거니까 누구한테 32만원이 3,200원일 수도 있잖아요. 예. 오싹오싹 당근마켓 리콜 요청. 올해 초 저한테 이 거울 사신 분 제발 연락 좀 주십시오. 저희 돌아가신 할머니가 쓰시는 거울인데 매일 밤 꿈에 나와 거울을 가져오라고 소리치십니다. 채팅창이 지워져 구매자를 찾기 어렵습니다. 1월 말에 분평동에서 거래하였습니다. 할머니가 자꾸 거울 가져간 사람 찾아가신다고 해요. 꼭 좀 연락 부탁드립니다. 매너 온도 보니 찐인 듯. 매너 온도 49.4면 되게 높은 거 아니? 아, 그 매너 좋은 사람 아니에요? 아이스크림 가게를 오픈한 노홍철. 아, 그래? 아이스크림 가게? 가게 이름이 너 커서 뭐 될래 했는데 뭐가 된 노홍철. 노홍철 1인 체제로 운영될 예정. 아, 혼자. 야, 이거 진짜 사람 많이 오겠다.
자, 여러분 이건 뭐 약간 뭐 트루먼의 선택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가게 이름 기억 못해서 뭐라고 한 여친으로 인해 헤어지는 걸 고민하는 남자. 자, 헤어지겠다. 여친이랑 주말에 서울에서 놀기로 했습니다. 여친이 저번에 친구랑 음식 먹으러 간 곳이 있는데 웨이팅이 있어서 못 먹은 곳이 있단 말이에요. 이번에 만나서 거기를 가고 싶다고 했는데 내가 가게 이름을 기억이 안 나더라고. 그래서 어디냐고 물어봤는데 자기는 얘기했으니 카톡을 올려서 찾아보라고 하더라. 내가 그냥 말해줄 수 있지 않냐니까 알려달라고 하니까 자기는 말을 했고 내가 기억을 못하는 거니 카톡에서 찾아보라 하는데 아니 이걸 굳이 이렇게까지 하는 게 맞나 싶더라. 여친은 투정 부린 거다. 그리고 내가 기억이 안 난다 미안하다 했으면 말을 해줬을 텐데 왜 그렇게 안 했냐. 뭐 내가 기억을 못하게 맞으면 먼저 사과하는 게 맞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진짜 나 이거 뭔지 알겠습니다. 딱 그 특수 중에 이래 애들이 있어요. 그냥 가르쳐달라고 하면 가르쳐주면 되는데 한번 책 읽어봐봐봐, 매뉴얼 읽어봐봐 하면서 괜히 그 개소리 하는 애들이 있어요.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닌데 존나 뭐 이상한 그런 막 그 굳이 카톡 올려서 찾아보라고 하는 것도 이해가 안 가고 씨발 그냥 다 이해가 안 간다. 그래? 뭐 되게 안 맞는 것 같네. 결혼은 엄청 어려운 것 같다는 블라인. 1번 일단 외모 성격이 마음에 맞아야. 심지어 속궁합까지 여기로 1차가 어려움. 대딩 시절 연애하면 이 조건만 보는 건데도 금방금방 헤어짐. 2번 직장 연소득 재산 등도 따져야 돼. 1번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2번 조건 안 맞으면 헤어짐. 3번 결혼 준비해야 돼. 신혼집 스드메가 뭐야? 스드메 예물식장 등등. 여기서 또 티격태격. 난 얼마 모았는데 너는 왜 이거밖에 안 되냐부터 나는 곧 죽어도 신혼집을 신축 아파트 시작해야 한다 등등. 처가 시댁의 환경. 처가 시댁이 노후 준비가 되어 있느냐, 지원은 얼마나 가능한지. 개복잡하네. 그래요. 근데 실제로 근데 뭐 평생 사는 거니까 따져야 되긴 하는 그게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저희 평생 살아야 되잖아. 근데 뭐 여러분 솔직히 처음 결혼을 하면 평생 만날 마음으로 해야죠. 아 그냥 질리면 나중에 갈아타야겠다. 그런 마인드로 하면 더 이혼을 더 빨리 하지 않을까요? 물론 당연히 여러 번은 가능하겠죠, 당연히. 아니 그래 물리상으로는 여러 번 가능하지. 근데 한 번 만나면 평생 만날 생각으로 만나야지.
배민에서 족발을 시켜먹어 원효대사. 아, 나 이거 뭔지 알겠다. 이거 소스임. 와, 나도 이거 씨발 뭐야. 나 그건 줄 알았어. 한약인 줄 알고 원샷 때려. 그 맞네. 이 사람도 원샷 때렸네. 나도 이거 한약 줄 알고 원샷 때려가지고 보니까 그 뭐야, 그 소스가 없어가지고 그냥 막장에다가 막장 같은 거에 찍어 먹던 기억이 납니다. 자, 여러분, 그 우아한 형제들 지난해 흑자 성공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하도 이제 뭐 배민 망했다 망했다 하는데도 영업이익이 4천억이 넘습니다. 와, 근데 그러면 배달료를 5천원을 주고 먹는 사람들이 있다는 건데, 많다는 건데. 와, 근데 나같이 진짜 365일 중에 360일을 배달 음식 시키고 대가리 깨진 사람도 5천원 아까워갖고 안 시키는데, 자, 이게 3,000원대 열렸다고? 저희 3,000원대 없어요. 저희 밤에 시키려면 무조건 3,500원. 제일 싼 데가 3,500원. 정신이 나갈 것 같은 일본 맥도날드 근황. 뭐야 이게? 의자야? 상과 의자를 최소한 작게 해서 손님이 오래 못 있게 하고 다 먹으면 빨리 치워. 그럼 갈 거야. 아, 여기도 카공족 때문에 그래요? 아, 카공족 때문에. 아, 난 카공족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하도 이제 여러분들이랑 약간 뉴스에 너무 나오니까 뭔가 좀 싫어지려고 해요. 아니, 원래 난 아무 생각도 없었거든. 아무 생각도 없었는데 여러분, 현대 아이오닉 5N 티저라네요 지금.
설마 위장막을 안 벗기는 거 아니지? 위장막을 안 벗기네. 그래, 티저니까. 근데 여러분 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뭐 아반떼 N, 그 다음에 무슨 뭐 N, 막 이게 정확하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새 버전 이름이 그냥 N인 거예요? 고성능 스포츠 라인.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라서 무슨 뭐 파란 색깔 N이었는데 원래 그 자동차가 엄청 싼 건데 무슨 풀로 하면 뭐 5천만 원 거의 가까이 나와가지고 그게 아반떼 N인가? 아, 나 아반떼 5천만 원은 진짜 좀 차라리 그냥 나 같으면 그냥 1,000만 원 더 못해갖고 그냥 깡통 제네시스 사겠다. 내가 그 차 개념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깡통은 진짜 사지 말라고 하는데 근데 그냥 1,000만 원 돼서 그 제네시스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정신이 나을 것 같은 일본, 아 뭐야. 충격과 공포였던 황희찬 피파 23 face detail shot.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뭐야. 아이고. 오, 이거 아니 똑같은데?
피부 질감 처리 미쳤네. 자, 여러분. 개막전 하루 전, 이거 오늘 됐죠. 오늘 개막전 올매진 됐답니다. 왜? WBC도 완전 박살났잖아. 웃으러 가는 거라서. 와, 그 말 너무 슬픈데. 웃으러 가는 거라고? 우린 이걸 얼음이라고 하기로 했어요. 제주 용암수 아이스바. 이게 뭐지? 천혜향 향? 제주의 맛이 가득가득 제주 용암수 아이스바. 다행히 천혜향 맛이다. 사그작 사그작. 아, 이거 뭔지 알겠다. 사그작 사그작. 그 조스바 먹으면 그 나는 그 느낌 알지? 칼로리 몇인데? 95? 95? 조금 95면 근데 뭐 괜찮은 거 아니에요? 당류 14%. 근데 원래 아이스크림 다 이렇게 하잖아. 비싸잖아. 그리고 얼음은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야겠다. 3,900원짜리 소고기 순댓국. 3,900원? 3,900원. 하여간 15년 전 아닌가? 15년 전. 옛날 방송이니까 가격 올라가겠지 하면서 검색해봤는데 23년까지도 학생 안정으로 3,900원 유지하고 있어. 여러분, 이거 찍었을 때가 21년도네요. 2년 전이네. 야, 근데 이거 진짜 아니 뭐 남냐 이렇게 하면 남는 게 없을 것 같아.
에이, 자기 대학생인데 가가지고 어쨌든 학생이잖아요 하면서 3,900원 내겠습니다 하면 그 주변 아저씨들한테 멍석말이 나갈 것 같은데.